딸이 한국으로 떠난 후 걱정되고 불안한 마음에 노르웨이에서 단숨에 날아오신 부모님. 낯선 한국 땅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놀람의 연속이 계속되는데요. 이 부모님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끝까지 걱정하고 두려우셨을까요? 아니면 한국이라는 나라에 반하게 되어 근심과 걱정을 덜으셨을까요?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여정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메건 제프린입니다. 노르웨이 베르겐에서 환경 엔지오에서 활동가로 일하고 있죠. 십 년 넘게 기후변화 문제에 집중해왔고 그 결과 국제 무대에서도 제 목소리가 조금씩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지난달 제 인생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유엔 기후회의 참석차 삼 개월간 서울에 머물게 된 거예요. 눈 내리는 피오르 마을에서 매일 같은 루틴으로 살던 제게 이 소식은 설렘 반 걱정 반이었습니다. 특히 여덟 살 딸 클로이와 함께하는 첫 한국 방문이니까요. 출발 전날 밤 짐을 정리하면서도 마음이 복잡했어요. 한국에 대해 들어본 적은 많았지만 직접 경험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새로울 테니까요. 클로이는 오히려 신이 나 있었습니다. 엄마, 한국에서는 어떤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학교는 어떻게 다녀요? 질문 세례를 퍼부었죠. 저도 모르는 질문들이었지만 아이의 호기심을 존중하며 한국에 가서 함께 알아보자고 대답했어요. 열세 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느낌은 신기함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느껴지는 질서정연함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안내방송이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도 흘러나오는 것을 듣고 국제적인 감각이 느껴졌죠. 클로이는 긴 비행에 지쳐 있었지만 공항의 밝은 분위기에 금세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작은 손을 꼭 잡고 입국장으로 향했어요. 사람들 틈에서 영어로 된 자동 입국 심사 표지판이 눈에 띄었습니다. 처음이라 망설였지만 줄이 짧아 한번 시도해보기로 했어요. 기계 앞에 서서 여권을 스캔하고 지문을 찍고 얼굴 인식까지. 단 일 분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베르겐 피레슬란 공항에서라면 적어도 삼십 분은 기다려야 했을 텐데 말이죠. 옆에서 지켜보던 클로이는 기계 앞에서 장난감을 본 것처럼 눈을 반짝이며 즐거워했어요. 엄마, 이거 정말 빨라요. 라며 신기해했습니다. 시스템이 이렇게 효율적일 수 있다니 저도 놀라웠어요. 짐을 찾아 출구로 향하는데 길을 헤매고 있는 저희를 보고 공항 안내원이 다가왔습니다. 제 당혹스러운 표정을 보았나 봐요. 유창한 영어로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 도와드릴까요?
라고 말했죠. 이렇게 친절한 첫 만남에 긴장이 풀렸습니다. 그분은 택시 승강장까지 직접 안내해 주셨고 심지어 기사님께 저희 호텔 주소를 한국어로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에서의 첫 걸음을 떼면서 이런 환대를 받을 줄은 몰랐어요. 호텔로 가는 길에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이 계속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고속도로는 깨끗했고 도로 양옆으로 줄지어선 아파트들은 마치 거대한 성벽처럼 느껴졌어요. 클로이는 창밖으로 보이는 한강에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엄마, 저기 강이 정말 크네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죠. 한강을 지나며 보이는 도시의 야경은 베르겐 항구의 고요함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다리마다 화려한 조명이 비치고 강변을 따라 달리는 자전거 도로에는 밤늦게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샤워를 마친 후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클로이는 긴 여정에 지쳐 금세 잠들었지만 저는 이 낯선 도시에서 시작될 새로운 삶에 대한 생각으로 잠을 설쳤어요. 첫날 밤 설렘과 함께 내일이 기대되는 마음으로 간신히 잠이 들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지 일주일쯤 되었을 때 영상통화로 노르웨이에 계신 부모님께 한국 소식을 전했습니다. 제 부모님은 베르겐 근교 작은 마을에 살고 계세요. 눈 덮인 언덕과 잔잔한 피오르가 집 앞에 펼쳐진 곳이죠. 저는 대학을 마친 뒤 오슬로에서 몇 년 일하다가 지금은 기후 엔지오 활동으로 전 세계를 오가며 지내고 있지만 부모님은 여전히 고향을 지키고 계십니다. 한국 체류 소식을 들은 부모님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어요. 걱정이 가득했죠. 메건, 한국은 위험하지 않니? 아버지가 물으셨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한국에 대한 선입견이 있으셨어요. 노르웨이에서 평생을 사신 분이라 한국 문화가 너무 낯설게 느껴지셨나 봅니다. 위생은 괜찮니? 언어는 어떠니? 클로이는? 질문이 쏟아졌어요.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먼 곳에 가서 혼자 아이와 함께 지내는 게 쉽지 않을 텐데. 화면 너머로도 걱정이 전해졌어요. 설명을 해드려도 납득하지 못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직접 보고 판단하겠다며 서울행을 결심하셨죠. 우리가 한번 가서 보고 싶구나. 정말로 한국이 안전한 곳인지 확인을 해야 안심이 될 것 같아. 사실 저도 부모님의 방문이 반가웠어요. 낯선 도시에서 익숙한 얼굴들을 만난다는 것은 큰 위안이 되니까요. 부모님의 걱정을 이해했습니다. 낯선 문화, 다른 언어, 그리고 손녀와 딸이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셨을 테니까요. 클로이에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신다는 소식을 전하자 아이는 너무 기뻐 뛰었습니다. 약속한 날 인천공항에서 부모님을 기다렸습니다. 국제선 도착 게이트 앞에서 기다리는 동안 클로이는 너무 좋아서 이리저리 뛰어다녔어요.
드디어 노란 블라우스를 입은 어머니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클로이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자마자 달려갔죠. 한 달 만에 재회였어요. 부모님의 얼굴에서 피로와 함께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공항 시스템을 직접 경험한 아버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입국 절차가 이렇게 빠르고 매끄러울 수가. 노르웨이보다 훨씬 효율적이구나. 어머니도 주변을 둘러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세련된 공항은 처음이야. 예상보다 훨씬 긍정적인 반응에 저도 마음이 놓였습니다. 아버지는 짐을 끌며 주변을 둘러보셨습니다. 이곳이 위험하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유럽보다 안전한 느낌이야. 어머니는 공항의 안내 표지판이 다양한 언어로 되어 있는 것을 보고 놀라셨어요. 아파트로 이동하는 길에 부모님은 창밖을 계속 바라보셨습니다. 아버지는 건물들의 높이와 밀집도에 놀라워하셨어요. 저 모든 건물들이 아파트란 말이니? 노르웨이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규모야. 어머니는 정돈된 거리와 가로수가 있는 도로에 감탄하셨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는 또 다른 문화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로 온돌 바닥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신발을 벗고 바닥에 발을 디디는 순간 눈이 동그래지셨어요. 이런, 바닥이 정말 따뜻하구나 하고 감탄하셨죠. 노르웨이의 차가운 겨울을 생각하면 이 따뜻한 바닥이 얼마나 편안하게 느껴졌을지 상상이 됩니다. 어머니는 저와 딸이 머물고 있는 아파트의 구조에 놀라셨어요. 여기는 공간 활용이 정말 효율적이구나. 유럽의 아파트는 이렇게 실용적이지 않아. 부엌의 최신 가전제품들을 살펴보시더니 우리 집보다 더 현대적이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클로이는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자기 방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었어요. 저녁 식사를 위해 집 근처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서울의 전통시장은 제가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 중 하나가 되었어요. 좁은 골목길마다 다양한 가게들이 있었죠. 색색의 과일, 신선한 채소, 말린 해산물, 그리고 맛있는 길거리 음식들. 클로이는 이곳저곳 구경하며 신이 났어요. 할아버지, 저기 붕어빵이에요. 부모님은 처음 보는 한국 음식들에 호기심을 보이셨습니다. 아버지는 말린 오징어와 미역을 유심히 살펴보셨고 어머니는 다양한 김치 종류에 관심을 보이셨어요. 특히 김이 펄펄 나는 만두찜기는 지나칠 수 없는 유혹이었는지 부모님은 만두가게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었죠. 가게 주인분이 웃으며 들어오라고 손짓하셨습니다. 영어를 모르시는 것 같았지만 몸짓으로 충분히 소통이 되었어요. 빨간 앞치마를 두른 주인 아주머니는 손짓으로 메뉴를 가리키셨고 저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주문했습니다. 갓 쪄낸 만두가 대나무 찜기째로 테이블에 놓였어요. 하얀 김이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맛있어 보였습니다. 클로이는 조심스럽게 한입 베어 물더니 웃음을 지었어요. 뜨거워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부모님도 맛에 감탄하셨죠. 아버지는 처음에 조심스러웠지만 첫 입을 먹고 나서는 연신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이런 맛은 처음이구나. 간이 적당하고 재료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 우리 입맛에도 잘 맞아. 계산할 때 아버지가 가격표를 보고 놀라셨습니다. 이 만두가 단돈 오천 원이라고. 노르웨이에 비하면 믿기 힘든 가격이었죠. 어머니는 이 가격으로 어떻게 장사를 하냐며 놀라워하셨어요. 식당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따뜻한 보리차였습니다. 주문하지 않았는데도 기본으로 테이블에 놓여 있었어요. 어머니는 처음에 뭔지 몰라 망설이다가 첫 모금을 마시고 놀라셨습니다. 물을 공짜로 게다가 따뜻하게 주다니. 노르웨이에서는 물 한 잔에도 돈을 내야 하는데 이런 서비스 문화가 생소하게 느껴지셨나 봐요. 작은 만두가게에서 경험한 정성과 따뜻함이 부모님의 마음을 조금씩 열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시차 적응이 되지 않아 부모님은 새벽에 깨어났습니다. 아파트에 있기보다는 서울의 새벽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기로 했어요. 시계는 새벽 네 시를 가리키고 있었죠. 노르웨이였다면 이 시간에 밖에 나가는 것을 꺼렸을 겁니다. 범죄율이 높은 지역이 많아 늦은 밤이나 이른 새벽녘의 산책은 위험하니까요. 하지만 서울은 달랐어요. 아파트 문을 열고 나가자 시원한 가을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거리는 조용했지만 여전히 불빛이 있었어요. 이십사 시간 편의점들이 곳곳에 있었고 거리는 깨끗했습니다. 가로등이 환하게 길을 밝혀 어두운 곳이 거의 없었죠. 가로등 아래로 산책하는 동안 아버지는 계속해서 주변을 살폈습니다. 오랜 습관이었겠죠. 그러다 공원 벤치 위에 놓인 가방을 발견했어요. 아버지는 놀란 표정으로 누군가 가방을 잃어버렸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놀란 것은 그 가방을 아무도 가져가지 않고 그대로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어머니는 주변에 세워진 자전거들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이 자전거들 자물쇠도 없는데 안 훔쳐가나? 실제로 몇몇 자전거는 가벼운 와이어 락만 있거나 아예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은 노르웨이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자전거 도난이 너무 흔해서 무거운 유자 자물쇠로 두 번, 세 번 잠그는 것이 기본이니까요. 새벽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근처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저는 한국의 편의점 문화에 대해 설명해드렸죠. 어머니는 다양한 즉석식품에 감탄하셨습니다. 서울은 밤에도 새벽에도 위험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한국 체류 일주일째 아버지가 갑자기 허리 통증을 호소하셨어요. 오래된 허리 디스크가 여행 중 악화된 것 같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얼굴이 창백했어요. 움직일 수가 없구나. 너무 아파. 걱정이 되어 바로 병원에 예약을 했죠. 사실 외국인으로서 병원 이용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보험 문제나 언어 장벽도 걱정되었고 예약부터 검사, 진료까지 얼마나 오래 걸릴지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편견이었어요.
인터넷으로 가까운 병원을 검색하고 국제진료센터로 전화했습니다. 영어가 가능한 직원이 친절하게 당일 예약을 잡아주셨어요. 오후 두 시에 오시면 됩니다. 여권과 보험카드를 지참해 주세요. 이렇게 쉽게 의사를 만날 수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응급실이 아닌 이상 당일 예약은 거의 불가능했으니까요. 병원에 도착하자 접수 창구에서 영어가 가능한 직원이 저희를 안내했어요. 아버지의 증상을 설명하고 난 후 놀랍게도 단 이십 분 만에 전문의를 만날 수 있었어요. 신경외과 의사는 영어로 아버지의 상태를 물어보셨고 간단한 검사 후 엠알아이 촬영을 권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검사실로 안내받았어요. 노르웨이에서는 엠알아이 예약만 해도 몇 주가 걸리는데 이곳에서는 그 자리에서 바로 진행되었습니다. 어머니와 저는 그 효율성에 입이 벌어졌어요. 검사부터 결과 확인까지 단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버지는 계속해서 놀라움을 표현하셨어요. 진단 결과 다행히 심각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허리 근육 염증과 가벼운 디스크 탈출이었어요. 의사는 주사 치료와 약물 처방을 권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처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간호사가 약을 설명하며 영어로 된 복용법 메모까지 준비해 주셨어요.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각각 한 알씩 드세요. 이 약은 위를 보호하는 약이고 이 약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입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에 어머니는 감동하셨죠. 아버지는 병원을 나오면서 여기는 정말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구나라고 감탄하셨습니다. 진료비도 예상보다 훨씬 적었어요. 노르웨이와 비교해도 매우 저렴한 가격이었죠. 병원을 나오는 길 아버지의 표정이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한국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의료 시스템의 효율성과 인간적인 따뜻함이 부모님의 마음을 움직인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 때 아버지는 평소보다 말씀이 많으셨어요. 처음에는 불안했는데 이제 보니 걱정할 필요가 없었구나. 오히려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많은 것 같아. 다음 날 아침 아버지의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약효가 빠르게 나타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좀 더 활동적인 일정을 계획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는 동안 서울 시내 관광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미 지하철 지도와 관광지 정보를 준비해 두었어요. 하지만 부모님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셨어요. 우리끼리 괜찮을까? 언어도 모르는데. 저는 서울의 대중교통이 얼마나 편리한지, 거의 모든 지역에는 영어 안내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도 망설이시는 모습에 일단 지하철역까지 제가 같이 갈게요라고 제안했죠.
티켓 구매부터 노선 확인까지 모든 과정이 직관적이고 쉽게 되어 있어 부모님도 금방 이해하셨어요. 영어 안내 방송과 다국어 지원 키오스크를 보시고는 안심하시는 듯 했습니다. 생각보다 쉽구나. 우리끼리도 괜찮을 것 같아. 저는 사무실로 향했고 부모님과 클로이는 경복궁으로 향하셨습니다. 하루 종일 걱정이 되었지만 중간중간 받는 사진 메시지를 보니 즐겁게 관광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궁궐 앞에서 찍은 사진, 한복 체험 사진, 심지어 현지인과 함께 찍은 셀카까지. 부모님의 표정이 점점 밝아지는 게 보였습니다. 저녁에 만났을 때 부모님은 하루 종일의 모험을 신나게 들려주셨어요. 사람들이 정말 친절해. 길을 물으면 영어를 못해도 손짓발짓으로 알려주려고 노력하더라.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도 동의하셨어요. 박물관에서는 한 직원이 삼십 분 동안 우리에게 영어로 설명해줬단다. 정말 감동적이었어. 클로이는 한복 체험이 제일 재미있었다고 했습니다. 엄마, 저도 한복 갖고 싶어요. 아이의 눈이 반짝였어요. 부모님은 서울의 대중교통 시스템에 특히 감명받으신 것 같았습니다. 지하철이 깨끗하고 정확하고 이해하기 쉬웠어. 아버지가 말씀하셨죠. 한국 체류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은 제 한국인 동료의 집 방문이었어요. 동료 수진 씨가 주말에 저희 가족을 전통 한옥으로 초대했습니다. 메건 씨, 이번 주말에 우리 부모님 댁으로 놀러 오실래요? 부모님이 외국인 손님을 초대하고 싶으시대요. 수진 씨의 제안에 기쁜 마음으로 수락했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에 있는 수진 씨의 부모님 댁은 백 년 된 전통 가옥이었어요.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다가 고풍스러운 대문 앞에 도착했을 때 부모님과 저는 모두 감탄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아름다운 안뜰이 펼쳐졌어요. 나무와 돌 그리고 작은 연못까지 도시 한가운데 있는 작은 천국 같았습니다. 수진 씨의 가족은 정말 따뜻했어요. 마치 오랜 친구를 맞이하듯 환대해 주셨죠. 수진 씨의 아버지는 은퇴한 역사 선생님이셨는데 조금은 서툰 영어로 한옥의 역사와 구조에 대해 열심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집은 제 할아버지 때부터 우리 가족이 살아온 곳입니다. 지금은 많이 현대화되었지만 기본 구조는 그대로 보존했죠. 한옥은 그 자체로 예술이었습니다. 나무 기둥과 창호지 문, 아름다운 마당까지. 저의 아버지는 건축에 관심이 많으셨는데 한옥의 구조에 깊은 관심을 보이셨어요. 수진 씨의 아버지는 한국 전통 건축 기법인 맞춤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한옥이 못을 사용하지 않고 지어졌다는 말에 적잖이 놀라셨고 두 분은 건축 이야기로 금세 가까워졌어요. 클로이는 이곳저곳 뛰어다니며 탐험하는 재미에 푹 빠졌어요.
특히 마루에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다니는 것이 즐겁다고 했죠. 수진 씨의 어머니는 클로이를 위해 특별히 아이 한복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손녀 것인데 오늘은 클로이가 입었으면 좋겠어요. 한복을 입은 클로이의 모습은 마치 동화 속 공주 같았어요. 노란색 저고리와 연두색 치마가 클로이의 금발과 대비되어 더욱 아름다웠습니다. 처음 거울을 보고 환하게 웃던 클로이의 표정이 아직도 선명해요. 엄마, 저 정말 예쁘죠? 저도 어머니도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이었죠. 부엌에서는 전 부치기 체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수진 씨의 어머니가 반죽을 준비하고 우리는 각자 재료를 넣어 전을 부쳤습니다. 저는 김치전을, 어머니는 해물전을, 클로이는 단호박전을 만들었어요. 아버지도 평소에는 요리에 관심이 없으셨는데 이날만큼은 열심히 참여하셨죠. 숟가락으로 반죽을 떠서 팬에 넓게 편 다음 재료를 올리고 뒤집는 과정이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즐거웠습니다. 수진 씨의 어머니는 우리의 서투른 솜씨를 보시고도 계속 칭찬해 주셨어요. 잘하네요. 처음 하는 건 맞아요? 식탁에는 김치, 나물, 장아찌 등 다양한 반찬들이 가득했어요. 저희가 먹기 편하게 수저 대신 포크도 준비해 주셨죠. 이런 세심한 배려가 감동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처음 보는 음식들을 조심스럽게 맛보다가 이내 맛에 반해 계속 드셨어요. 특히 김치를 좋아하셨죠. 이건 정말 독특한 맛이구나. 매운데 중독성이 있어. 어머니는 나물 반찬을 좋아하셨습니다. 이렇게 채소를 맛있게 요리할 수 있다니 놀라워. 저녁에는 마당에서 모닥불을 피우고 밤을 구웠습니다. 한국의 가을밤 공기가 상쾌했어요. 모닥불 주위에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정겨웠습니다. 수진 씨의 아버지는 막걸리를 내오셨고 어른들은 조금씩 나눠 마셨어요. 클로이는 수진 씨 조카들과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놀이로 금세 친해졌습니다. 아이들은 가위바위보로 게임을 하며 깔깔 웃고 있었어요. 수진 씨 가족의 따뜻한 환대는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어 진정한 교류를 가능케 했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는 메건, 오늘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 한국 사람들의 정이 느껴졌단다 라고 하셨죠. 한국의 진정한 가족 문화를 경험한 날이었습니다. 이런 따뜻함이 있었기에 한국이 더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부모님의 서울 방문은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 부모님의 한국 방문도 막바지에 이르렀어요. 그런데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엔지오 본부에서 제 체류 기간을 삼 개월에서 육 개월로 연장해달라는 제안을 받았어요.
회의에서의 성과를 인정받은 결과였죠. 메건, 당신의 아시아 기후 프로젝트 제안이 이사회의 승인을 받았어요. 이 프로젝트를 당신이 직접 진행해 주었으면 합니다. 저는 기뻤지만 클로이와 부모님의 반응이 궁금했어요. 한국 생활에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을 거라고 걱정했던 부모님이 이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지, 그리고 클로이의 학교 문제도 있었죠. 이미 국제학교에 삼 개월 과정으로 등록했는데 더 연장할 수 있을지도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의 표정이 걱정스러웠어요. 서로 눈빛을 교환하시더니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아버지가 먼저 말씀하셨어요. 여긴 내가 있어도 괜찮은 곳이야. 오히려 노르웨이보다 더 안전하고 편리한 것 같구나. 어머니도 고개를 끄덕이셨죠. 처음에는 걱정했는데 이제 보니 여기서 클로이가 한국을 더 경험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더라. 한 달 동안 경험한 한국의 안전함과 편리함이 부모님의 마음을 안심시켰나 봅니다. 아버지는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내 경력에도 좋은 기회잖니. 이젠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구나. 가장 놀라운 반응은 클로이에게서 나왔어요. 엄마, 저 여기 학교 좋아요. 더 다니고 싶어요. 클로이는 이미 국제학교에서 친구들을 사귀었고 한국 문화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선 한국말 몰라도 친구들이 먼저 도와줘요. 선생님도 정말 친절하고 급식도 맛있어요. 어머니는 클로이의 학교 생활을 들으며 놀라워하셨어요. 실제로 클로이의 학교는 방과 후 프로그램도 잘 되어 있어서 제가 일을 할 때도 안심할 수 있었어요. 어머니는 감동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서울은 클로이가 생활하기에 아무 불편함이 없어 보여. 부모님의 이런 반응에 저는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럼 정말 연장하기로 결정해도 괜찮을까요? 부모님은 서로 미소를 교환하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걱정 말고 내일에 집중하렴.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 다시 오고 싶구나. 한국에서의 삶이 낯설지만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여정으로 느껴졌습니다. 부모님도 이제는 저와 클로이의 한국 생활을 응원해 주셨어요. 이것은 단순한 출장이 아니라 저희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준 소중한 경험이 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부모님의 귀국일이 되었습니다. 한 달간의 한국 체류를 마치고 노르웨이로 돌아가실 시간이었어요. 아침부터 캐리어를 챙기는 부모님의 모습이 어쩐지 아쉬웠습니다. 평소 단정하시던 아버지가 오늘따라 분주해 보이셨어요. 어머니는 여행 가방 무게를 재며 짐이 늘었네 라고 웃으셨습니다. 자세히 보니 어머니는 김과 보리차 티백을 한가득 챙기고 계셨어요. 이것은 노르웨이에서는 구하기 힘들 것 같아. 아버지도 한국 전통 필통을 몇 개 사서 친구들에게 선물하겠다고 하셨죠. 방을 정리하는 동안 클로이는 침대 위에 앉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떠나는 것이 아쉬운 듯 했어요. 할머니, 정말 가시는 거예요?
어머니는 클로이를 안아주시며 우리는 또 올게. 다음에 올 때는 더 오래 있을 수 있을지도 모르지라고 말씀하셨죠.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길에 창밖 풍경을 바라보는 부모님의 표정이 한 달 전과는 달랐습니다. 어머니는 벌써 떠나다니 아쉽구나. 좀 더 있고 싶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버지도 다음에는 제주도도 가보고 싶구나라며 벌써 다음 여행 계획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붙이고 탑승 수속까지 모든 시스템이 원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체계적이고 빠른 효율적인 공항 시스템에 감탄하셨어요. 탑승 게이트 앞에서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아버지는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씀하셨어요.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내가 이곳에서 잘 지내는 모습을 직접 봤으니까. 어머니는 클로이를 꼭 안아주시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우리 예쁜 손녀 학교 잘 다니고 엄마 말 잘 들어야 해. 클로이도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 생각보다 부모님께서 한국 문화와 도시에 더 깊은 인상을 받으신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마지막 포옹을 하며 귓속말로 클로이를 이곳에서 키우는 것도 좋을 것 같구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말이 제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자식으로서 부모님의 인정과 지지는 언제나 중요하니까요. 할아버지, 할머니 또 와요. 다음에는 제가 한국말로 인사할게요. 부모님을 배웅하고 돌아오는 길, 서울의 풍경이 더욱 친근하게 다가왔습니다. 이제 새롭게 추가된 삼 개월 동안 클로이와 함께 더 많은 한국의 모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내일은 한강공원에 소풍 가볼까? 클로이에게 제안하자 아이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르웨이 베르겐에서 서울로 이 새로운 시작이 만들어준 특별한 경험에 감사했어요. 때로는 익숙한 것을 벗어나 낯선 곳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의 이 시간이 저희 가족에게 그런 선물이 되었네요. 앞으로 남은 기간도 더욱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